씨께 계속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
어, 십사 년 만에 이제 국정원 컴백 <laughs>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겠는데 여전히 그 체력과 몸매를 유지하는 비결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쉬리요. 네. 네.
네, 어떠십니까?
어, 그래도 다행히 체중이 뭐 그렇게 크게 요동치는 체질은 아니에요. 그래서 어떻게든 뭐 체중 유지하고, 아, 구십팔 년이네요.
네. 예.
쉬리라는 작품. 그때는 제가 알기로 쉬리는 어, 지금은 개봉을 하면 한 오백 개, 많게는 한 팔백 개 관에서 이렇게 개봉하잖아요.
네.
근데 구십팔 년도 쉬리라는 작품은 어, 필름을 한 오십 프린트, 그러니까 오십 벌이라고 저희 영화 쪽에서는 얘기하는데요. 그 오십 개를 갖고 전국을 다 이렇게 상영하고 그랬어요.
네. 음.
근데 지금은 이제 한꺼번에 막 많게는 팔백 개 막 이렇게 하죠.
음.
그만큼 한국 영화가 규모도 커지고 또 이렇게 뭐 그랬다는 것인데, 작년 같은 경우 우리 한국 영화 점유율이 한 칠십 퍼센트가 넘었다고 그래요.
네.
다 여러분들 빈말야구 후원, 관객 여러분들의 정말 큰 성원 감사드리고요.
음. 예.
아, 베를린 뭐 저뿐만 아니라 우리 옆에 계신 우승환 감독님, 그리고 옆에 또 우리 후배들 같이 정말 지난, 지난해 여름 열심히 했어요.
음.
아, 여러분들 아, 큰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고맙고요.
네.
그리고 영화도 어, 감히 여러분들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그런 작품 될 거예요.
예.
즐겁게 관람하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그냥 기억에, 추억에 오래도록 남는 그런 영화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
알겠습니다.